그 시간에 맞춰서 안내해 드리고요. 그 다음에 증경총회장님들, 그 다음에 임원들, 그 다음에 언론은 오늘 저녁과 내일 점심, 저녁, 그 다음에 수요일날 점심이 교수동 2층에 준비되어져 있습니다. 특별히 증경총회장님들은 식사해 주시면 진심으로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이 시간에는 우리 총회를 축하해 주기 위해서 많은 분들이 오셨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 소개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먼저는 한교총입니다. 우리 한교총회 아까 총회장님께서 설교하실 때 언급하셨지만은 우리 설립자님께서 대표 총회장이십니다. 이 대표 총회장님을 잘 보필하면서 받들어 주신 두 분이 있습니다. 앞에 나오셔서 인사하시겠습니다. 심창택 사무총장과 정창수 사무총장을 소개합니다. 앞으로 잠시만 오시겠죠? 우리 총회장님께서 감사하다고 꽃다발을 준비해 주셨습니다. 우리 대표 총회장님을 잘
청양 백석 축하 꽃다발.
감사합니다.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시간입니다. 우리 총회장 김진범 목사님께서 태에서부터 부를 이름 백석입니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해 주실 때에 성령의 놀라운 역사가 함께하기를 바랍니다. 우리 총회장님 나오시겠습니다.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정말 깜짝 한 순간이 지나간 것 같습니다. 45주년을 지나면서 그 희망찬 순간들이 주마등처럼 지나가더니 46회기도 그렇게 빨리 지나 오늘 제47회 정기총회를 하게 되니 시간의 흐름 앞에서는 참으로 놀라움을 금치 못합니다. 저는 오늘 46회기를 끝내고 47회기 시작하는 이 순간 봉독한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 백석을 향했던 하나님의 은혜를 상고하고 또 앞으로 우리 백석이 어떻게 나아가야 할 것인가를 잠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백석은 어머니 태에서부터, 어머니 복중에서부터 부르신 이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 1절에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섬들아 내게 들으라. 먼 곳의 백성들아 귀를 기울이라. 여호와께서 태에서부터 나를 부르셨고 내 어머니의 복중에서부터 내 이름을 기억하였으며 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에베소서 1장 5절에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그렇습니다. 우리가 백석이 된 것은 그 기쁘신 뜻대로 하나님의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 땅에 백석으로 오게 된 줄 믿습니다. 에베소 3장 11절의 말씀 이처럼 우리가 오늘 이 백석이 된 것은 영원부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정된 하나님의 은총 속의 사실임을 믿어야 할 것입니다. 그 여정 가운데 46년 전 우리 하나님께서 설립자님을 통해서 우리 백석을 세우셨습니다. 이는 오늘 본문 말씀처럼 백석이 이미 태에서부터 복중에서부터 그 백석이라는 이름을 부르셨다는 사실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4장 28절은 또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권능과 뜻대로 이루려고 예정하신 그것을 행하려고 이 성에 모였나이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부르시고 하나님이 만드시고 이렇게 가신 하나님의 백성인임을 당당히 받아들이고 우리 주님의 권능과 뜻을 이루어 가십시다. 이 놀라운 역사의 현장에서 저와 여러분들 모두가 다 함께 나아갈 수 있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46회기 말을 마감하면서 제47회기, 아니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우리 백석은 영원히 하나님 나라 확장을 위해서 선봉에 서서 하나님의 귀한 일꾼들로 쓰임받을 줄 믿습니다. 두 번째는 우리 백석을 오늘까지 이끄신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합니다. 오늘 본문 2절에 보면은 내 입을 날카로운 칼같이 만드시고 나를 그의 손 그늘에 숨기시며 나를 갈고 닦은 화살로 만드사 그의 화살통에 감추시고. 그렇습니다. 우리 백석은 연단한 정금 같은 존재입니다. 좋은 칼을 만들기 위해서 대장장이는 강철을 수백 번, 수천 번 불에 달구고 두드리고 찬물에 식히고 또 달굽니다. 그래야 부러지지 않는 단단한 칼이 되기 때문입니다. 수천만 원, 수억 원 하는 멋진 분재들을 종종 봅니다. 그 분재들을 만들기 위해서 사람들은 그 나무의 가지를 억지로 휘게 하고 철사로 묶습니다. 더욱이 원하지 않는 방향으로 가지가 뒤틀리는, 휘어지는 고통스러운 상황을 맞이합니다. 그러나 그런 고통 이후에 분재는 사람들이 상상할 수 없는 가치를 유지합니다. 우리 백석은 46년간 이렇게 훈련과 수련을 통해서 오늘의 백석이 된 줄 믿습니다. 복음교단으로 시작해서 합동정통교단으로 거치면서 우리는 들판에 버려진 한 마리의 양처럼 비빌 언덕조차 없는 그런 시절을 지났습니다. 좋지 않는 비난의 화살도 많이 맞았습니다. 여기 선배님들, 증경총회장님들, 원로들께서는 모두 겪은 일입니다. 그러나 그 어려운 중에서도 우리는 더욱더 견고히 서서 오늘날 한국교단의 대교단으로 우뚝 섰습니다. 어디 그뿐입니까? 한국교단의 하나님의 도우심과 설립자님의 탁월한 지도력과 능력이며 역대 증경총회장님들의 헌신과 일만교회 동역자 여러분들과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기도하였기에 오늘날 한국교단에서 우뚝 서는 백석총회가 된 줄 믿습니다. 우리는 이제 우리 백석에게 주어지는 날카로운 칼을 들고 갈고 닦은 화살을 만들어 세상을 향해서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요한복음 16장 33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이제 당당한 백성이 됩시다. 밖으로 나가서 세상을 복음화하는 일에 백석이 앞장서서 나갈 수 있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셋째는 이제 우리 백석이 가진 검과 화살을 들었으니까 하나님의 종으로 기꺼이 나서야 합니다. 오늘 3절의 말씀 보니까 내게 이르시되 너는 나의 종이요 내 영광을 네 속에 나타낼 이스라엘이라 하셨느니라. 이 자리에 참석한 제47회 총회 총대 여러분, 우리 백석은 영원히 함께 하나님의 동역자로서 종으로서 사용될 것입니다. 종은 주인을 위해서 일합니다. 자기를 위해서 일하는 것은 종이 아니죠. 종은 오직 우리의 주인이신 하나님을 위해서 살아가야 할 줄 믿습니다. 욥기서 34장 13절에 보니까 누가 땅을 그에게 맡겼느냐, 누가 온 세상을 그에게 맡겼느냐. 그리고 시편 50편 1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전능하신 이 여호와 하나님께서 말씀하사 해 돋는 데서부터 지는 데까지 세상을 부르셨도다. 그렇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마지막으로 제자들 앞에서 승천하시기까지 우리에게 이르신 말씀이 뭡니까? 땅 끝까지 이르되 내 증인이 되라 하신 사도행전 1장 8절의 말씀. 이제 우리는 주님의 주신 마지막 사명을 감당해야 할 줄 믿습니다. 설립자님께서 쓰신 개혁주의 생명신학 10대 실천운동에서 보면은 저자이신 설교사님께서 한국교회 문제점 세 가지를 요약해서 말씀했습니다. 첫째는 행함에 대한 무관심하다. 둘째는 세상을 어떻게 변화시킬지 모른다. 마지막으로 세상에 대한 사랑이 없다고 했습니다. 이 문제점 해결 방안은 세상의 모든 만물은 하나님을 위해서 존재하므로 그 모든 영토를 하나님의 영토로 만들어 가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세상은 모두 하나님 것이고 우리는 하나님의 보냄을 받은 종들입니다. 세상을 하나님의 사랑을 가슴에 품고 하나님의 영토를 만들어가야 할 책무를 우리는 이 순간 받았습니다. 이것이 바로 개혁주의 생명신학 7대 줄기 중 하나인 하나님 나라 확장 운동입니다. 이제 백석인들은 모두 하나님을 위한, 하나님에 의한 하나님의 종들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세상을 하나님의 나라로 바꿔가는데 앞장서 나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번째, 마지막으로 우리의 수고에 따라서 하나님의 보응이 있을 것입니다. 오늘 본문 4절에 보면은 그러나 나는 말하기를 내가 헛되이 수고하였으며 무익하게 공연히 내 힘을 다했다 하였도다. 함으로 나에 대한 판단이 여호와에게 있고 나의 보응이 나의 하나님께 있느냐. 하나님의 응답이 더디 올 때도 있습니다. 아무리 기도해도 도대체 들어주지 않는 것 같습니다. 아무리 외쳐도 들어주지 않는 것 같습니다. 답답하고 아쉽고 언제 들어줄지 몰라서 거침없이 대들어 보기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나의 보응은 나에게 있나니 내가 듣지 않는다고, 내가 들어주지 않는다고 스스로 판단하지 말라. 나는 너의 행위에 대하여 다 알고 있고 다 보답할 것이다. 사랑하는 제47회 총회 성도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우리 모든 것을 아시고 모든 것을 보응해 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러니 실망하지 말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 앞에 어린아이 모습으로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백석은 앞으로 주님 오신 날까지 영원토록 대한민국과 전 세계를 향해서, 미래를 향해서 달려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그동안 46회기 가운데 저와 함께 주신 모든 총대님들 정말 감사를 드립니다. 이제 47회기 우리 앞에 다가왔습니다.
선장 되신 이규환 부총회장, 우리 총회장 중심으로 오늘 본문 말씀을 가슴에 품고 백석의 위대한 역사를 만들어가는 저와 여러분 그리고 미래가 될 수 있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빨리 옆으로 한 줄로 쭉 서서 단체 촬영하겠습니다. 아니, 그냥 오는 사람.
옆으로 다 쓰십시오. 옆으로 쭉 쓰십시오. 옆으로 더 나오세요. 옆으로. 옆으로 앞에 좀 비켜주십시오. 카메라 앞에 비켜주십시오. 앞에 비켜주세요. 한 줄로 쭉 쓰세요. 이쪽으로 더 오십시오. 이쪽에. 탁공식 장로님, 이쪽으로 오십시오.
자, 우측으로 쭉 한 줄로 좀 더 가서 쓰시죠.
한 줄로 다 쓰십시오. 한 줄로, 한 줄로, 두 줄로 쓰지 마시고요. 한 줄로 딱 쓰세요. 한 줄로. 한 줄로 다 쓰십시오. 한 줄로. 한 줄로 쓰십시오. 뒤에 한 줄로 쓰세요. 한 줄로 쭉 끝까지. 한 줄로. 자, 앞에 비켜주십시오. 자, 여기 보십시오. 촬영하겠습니다. 자, 앞에 좀 비켜주세요. 앞에 비켜주세요. 재현씨 비켜주세요. 예, 좋습니다. 촬영합니다. 자, 다 같이 박수 한번 쳐주시죠.